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예, 제가 좀 전에 망고를 먹었거든요. 예, 너무 맛있어서 반은 우리 또 똥꼬 발랄한 우리 진돗개 아잉이라도 주려고 그럽니다. 예, 망고가 뭐 큰 건 아니지만 작은 것도 이렇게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아잉에게 주려고요. 히히. 예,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망고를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 진돗개 아잉이를 보고 있습니다. 예, 아주 망고를 푹 익힌 다음에 냉장고에 하루 정도 이제 시원하게 또 넣어놨던 것을 이제 꺼내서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. 우와, 1분 만에 거의 다 먹었네. <laughs> 자, 다 먹었어요? 1분 만에 망고 반을 아예 다 먹었습니다. 잘 먹네. 예, 이렇게 망고도 잘 먹는 진돗개 아잉이었습니다. 아주 귀여워요. 똥꼬 말을 합니다. 예, 여러분들도 맛있는 망고 많이 많이 드세요. 안녕.